누워 전신 기지개 켜기. 만세 자세로 반듯하게 눕습니다. 양팔과 양다리를 동시에 힘을 주어 기지개 켜듯 바닥을 밀어줍니다. 누워 허리 누르기. 누워 양 무릎을 세워 엉덩이를 붙여줍니다. 배에 힘을 주어 허리로 바닥을 눌러줍니다. 엎드려 다리 들기. 배에 낮은 베개를 받치고 양쪽 다리를 번갈아 들어줍니다.
손 짚고 허리 볼록 오목. 무릎과 손으로 기어가는 자세를 합니다. 허리를 볼록하게 위로, 오목하게 아래로 번갈아 합니다.
양 팔꿈치로 지지하기. 엎드린 후 양 팔꿈치로 지지해 줍니다. 고개는 들고 골반 부위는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됩니다. 손 짚고 다리 펴기. 무릎과 손으로 기어가는 자세를 합니다. 한쪽 다리를 들어 뒤로 쭉 펴줍니다.
무릎 모아 좌우 틀기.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줍니다. 좌우로 천천히 깊게 돌리되 허리는 돌아가지 않도록 합니다. 누워 다리 당기기. 누워서 다리를 감싼 후 가슴 쪽으로 다리를 당겨줍니다. 무릎 굽혀 어깨 넣기. 무릎을 구부리고 가슴을 바닥에 최대한 붙입니다. 상체와 팔을 최대한 멀리 밀어냅니다. 더 밀면서 유지합니다.